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미피케이션의 대표적인 플랫폼 ZEP QUIZ를 활용해 수업을 재미있고 알차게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애용하는 플랫폼 중 하나인데요. 인터페이스는 물론이고 학생들의 참여도 그리고 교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들도 많기 때문에 추천하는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그럼 먼저 함께 살펴볼까요? 자, 먼저 구글에 ZEP QUIZ를 치게 되면 상단에는 ZEP QUIZ가, 하단에는 Zep이 뜹니다. 같은 Zep이지만 저희가 사용할 것은 위쪽에 있는 ZEP QUIZ입니다. 아래에 있는 Zep은 또 다른 메타버스 플랫폼인데 해당 플랫폼과 관련된 내용은 다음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학생들과 같이 활동을 진행하다 보면 코드를 ZEP QUIZ에 입력해야 하는데 Zep에 들어가서 입력하고 안 된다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꼭 활용하실 때 Zep이 아닌 ZEP QUIZ임을 강조하셔야 합니다. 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깔끔한 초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격 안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무료, 베이직, 프로 단계가 있는데 프로의 혜택이 확실히 많은 것이 보이실 겁니다. 특히 학습 리포트 LMS의 모든 기능, 다음 퀴즈 이어풀기 기능이 활용도가 높아 가능하시다면 프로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교 예산으로 지원된다면 활용하시는 것이 좋고, 저의 경우는 초창기에 자주 사용할 목적이 있어서 사비로도 결제할 만큼 정말 잘 활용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봐야겠죠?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 퀴즈 만들기를 눌러봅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퀴즈 맵 선택하기 창이 나옵니다. 순서풀이는 교사가 지정한 문제 순서대로 학생이 직렬적으로 푸는 공간이고, 자유풀이는 병렬적으로 원하는 문제를 먼저 풀 수 있고, 라운드전은 몇 라운드 동안 학생들이 제한 시간 동안 각 문제를 푸는 약간 이전의 도전 골든벨 느낌으로 진행이 되며, 팀전은 팀을 나눠서 문제를 서로 누가 더 많이 푸는지를 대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위에 보시면 무료, 베이직, 프로별로 사용할 수 있는 맵이 다른데요. 무료로도 사실 맵은 괜찮다고 보는데 뭔가 자주 사용하실 경우에는 같은 맵의 단조로움, 그리고 좀 더 있어 보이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맵의 경우는 프로에 많이 있어서 고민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체험하기를 누르시면 어떤 맵인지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고르셨으면 이 맵으로 퀴즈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초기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화면은 문제와 설정이 있는데 우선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제 수는 20문제만 생성할 수 있습니다. 혹시 더 많은 문제를 생성하시고 싶으시다면 두 개의 공간을 만드셔서 각각 20문제로 채우신 뒤 이어하기 플레이를 설정하시면 되는데 프로 기능에서만 지원을 합니다. 사실 한 차시 내내 플레이하시는 것이 아니시라면 20문제만으로도 아마 충분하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문제 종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총 선택형 문제, 단답형 문제, OX 문제가 있습니다. 선택형 문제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크게 보이는 좋은 점은 수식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수학 수업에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특히 문제뿐만 아니라 보기에도 수식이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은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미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문제와 보기에 사진을 입력할 수 있어 도형 그림 등이 많이 등장하는 수학 교과에서는 활용도가 매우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답 복수 선택 기능입니다. 정답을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혹은 전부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AI 답안 생성 기능도 있는데 문제를 작성하고 해당 버튼을 누르면 AI가 해당 문제에 대한 정답을 선택하신 정답란의 보기에 해당 문제에 대한 정답을 자동으로 입력해 줍니다. 힌트 추가의 경우는 해당 문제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힌트를 볼 수 있게끔 지원해 줍니다. 단답형과 OX도 유사한데 단답형에서는 유사 정답이라는 항목이 있어 복수 정답 처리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답이 2cm인 경우 2와 cm를 띄어 쓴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cm와 2cm 둘 다 유사 정답으로 입력해 놓으면 잘못된 오답 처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퀴즈 AI 기능 중 파일에서 문제 추출하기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옵니다. 자료를 업로드하면 해당 자료에서 자동으로 문제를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생성된 문제 중에서 원하는 문제만을 선택하여 나만의 퀴즈에 그 문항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주제 직접 입력하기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주제를 자유롭게 입력하시고 설정을 완료하시고 생성하기를 누르시면 해당 주제와 설정에 맞는 문제를 생성해주고 이 역시 생성된 문제 중에서 원하는 문제만을 선택하여 나만의 퀴즈에 그 문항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다 만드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은 플레이 화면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정보란에는 제목, 맵 변경, 학년, 출판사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문제 설정입니다. 틀려도 통과 허용을 눌러주셔야 추후에 학습 리포트에서 학생들이 강점이 있는 부분과 약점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기능에 있는 다음 퀴즈 이어풀기는 이전에 말씀드렸던 다른 방과 연계하는 포탈이 생성되어서 학생들이 이어서 20문제 이상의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며, 학습 도구에 있는 AI 학습 도우미는 학생들이 문제를 푼 후 AI와 문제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학습 자료 추가의 경우 학생들의 화면 상단에 학습 자료가 추가되어 해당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줍니다. 자, 이제 ZEP QUIZ를 플레이해 봅시다. 자신의 아이콘을 누르시면 내 프로필이 보이게 되는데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본인이 만든 퀴즈들이 나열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썸네일을 갖다 대시면 입장 버튼이 생기는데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ZEP QUIZ의 인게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좌측의 메뉴와 우측 상단의 메뉴로 나누어져 있는데 우측 상단의 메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유 버튼입니다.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 퀴즈 공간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입장 코드와 QR코드를 제공해줍니다. 학생들은 초기 화면에서 코드로 입장을 누른 뒤 해당 코드를 입력하거나 사진으로 QR코드를 스캔하여 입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퀴즈 랭킹입니다. 학생들은 본인이 몇 등으로 해당 퀴즈를 클리어했는지 전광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답률 그리고 시간으로 순위를 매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정답을 다 맞춰야 랭킹 안에 들 수 있습니다. 이 요소 때문이라도 학생들의 수업에 대한 참여도가 정말 높아집니다. 다음으로는 참여 인원입니다. 교사는 참여 인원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닉네임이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경우 해당 학생의 닉네임 변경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누르면 해당 학생 화면에는 닉네임을 변경해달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다음으로는 내 프로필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능 중 하나로 본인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으며 생각보다 그 풀이 다양해서 퀴즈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나마 커스터마이징을 할 시간을 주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겁니다. 다음으로는 좌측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업 메뉴의 경우 많은 업데이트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때 대기실 닫기를 누르시고 아이들을 입장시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이 먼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동의 경우 선생님께서 맵 마지막 부분으로 이동이 가능하여 아이들을 결승점에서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새로 생긴 얼음 모드가 흥미로운데요. 해당 버튼을 누르면 아이들 화면이 전부 얼음 모드가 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플레이 도중에 설명하실 것이 있으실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퀴즈 설정인데 퀴즈 다시 풀기를 눌러야 학생들이 문제를 다 푼 다음에 다시 풀어볼 수 있고 랭킹 표시 역시 학생들의 승부욕을 자극시켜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타 위치 강조의 경우는 아이들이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기 어렵다고 한 경우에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대망의 학습 리포트입니다. ZEP QUIZ에서 가장 좋아하는 교사용 기능인데요. 크게 학습 리포트, 문제별 통계, 학생별 통계, 그리고 AI 학습 도우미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학습 리포트의 경우는 문제에 대한 전반적인 풀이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전체 통계가 있고 가장 유용한 오답률이 높은 문제와 오답률이 높은 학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통해 학생들의 취약점을 파악하고 추가적인 설명을 할 수 있으며 오답률이 높은 학생을 파악하여 해당 학생이 수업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문제별 통계의 경우 문제에 대한 세부적인 풀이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고 학생별 통계의 경우 학생들의 개별적인 풀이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I 학습 도우미의 경우 학생들이 AI 학습 도우미와 어떤 대화 내역을 나눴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ZEP QUIZ에 대한 기초적인 세팅 및 수업 진행 방법, 그리고 학습 리포트를 통한 활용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ZEP QUIZ에 대한 저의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장점입니다. 첫째, 아이들의 높은 참여도 및 만족도입니다. 아이들이 확실히 게임 요소가 들어가다 보니 정말 높은 참여도를 보여줬으며 공부를 잘 하지 않는 학생들도 어쨌든 문제를 풀게끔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수학을 접할 수 있게 하는 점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수학에 대한 허들 또한 낮춰준 측면에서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깔끔한 인터페이스와 낮은 진입장벽입니다. 인터페이스가 깔끔해서 그런지 처음 ZEP QUIZ를 했을 때도 간단한 기능들의 경우는 쉽게 조작을 하여 퀴즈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접속하기 위한 세팅 또한 추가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 없이 그냥 웹사이트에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도 아이들과 함께 하기 쉬운 진입장벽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업데이트 속도입니다. 거의 매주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새로운 맵은 물론 기능 또한 많이 추가를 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학기 때만 해도 얼음 기능도 없었는데 교사 친화적인 기능이 많이 생겼고 특히 AI를 활용하여 교사로 하여금 편리하게 만들고 학생들에게 유용한 기능을 제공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수식 및 그림 추가 지원입니다. 수식을 문제와 보기에 입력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해당 플랫폼은 그게 가능한 데다 여기에 그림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만들 수 있는 문제와 보기의 스펙트럼이 한층 넓어졌다고 생각되어 그렇기에 수학 과목 입장에서는 정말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퀴즈를 활용하면서 딱 하나 아쉬웠던 점은 바로 주객전도의 우려입니다. 사실 이건 이 플랫폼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게미피케이션 전체에 해당되는 상황인데요. 학생들이 배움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게임에 초점을 두어 과연 교육적으로 얻어가는 것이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활용하는 교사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게미피케이션 요소의 활용을 100% 수업 학습적인 측면으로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부가적인 요소로서 학생들의 과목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춰주고 모든 학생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측면, 그리고 배운 내용을 즐겁고 가볍게 복습하는 용도로 활용하고 해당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수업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다음 수업에 반영하고 녹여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ZEP QUIZ를 수업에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게미피케이션 요소, 특히 메타버스를 활용하는 것에 관심이 많은 입장으로서는 해당 ZEP QUIZ는 정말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수업에서 활용하면 좋을 만한 에듀테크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